부산.
네.
오늘 뭐 우리 신영사한테 가르쳐주고 싶은 게 있다고.
사투리 교정을 하고 싶다고.
아, 저도 서울말 잘해 보이게끔 좀 가르쳐 주십시오.
근데 지금 잘 하시는 것 같은데요? 아니 근데 저는 진짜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.
부산 아가씨 맞네. 사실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 어, 저도 이제 고향이 창원에 내려가면
음.
이게 리듬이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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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이거를 일자로 하셔야 돼요, 서울말은.
어. 해보세요.
사, 실,
아니, 붙여서 해보시라고.
사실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
아이, 뭐야!
뭐야?
부산 아가씨잖아요.
아, 완전 어색하네.
네?
어.
아니 사실 제가 창원 사람이라서요.
완전 개어색.
이거 이거
니 어딘데?
니 해운대 아이가?
니 어딘데?
아 저는 부산 사람인데 저는 완전 서울말 쓰지 않아요?
임현주 씨.
네.
안 그래도 그때 이사님이 그런 말을 했어요. 너가 대구 사투리만 안 고쳤으면 아쉬워하더라고요.
음.
그럼 나갔으면 웃겼을 거라고.
해보세요, 대구 사투리.
내집 밥 먹나?
먹었다.
어, 잘, 어, 잘하네.
아, 이거는 너무 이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. 그냥 대구 분들도 이쁘게 말하는 때하고 자기 친구들끼리 말하는 거 틀려요.
기억이 잘 안 나요. 어떻게 해야 되더라? 완전 다르죠.
뭐 먹었는데?
나 요즘 스트로베리 케이크 좋아해.
지금 말투보다 이게 훨씬 더 이쁘고 귀여운데?
오빠야 한번 해봐요.
오빠야, 밥 먹나?
이게 훨씬 좋은데?
그래.
말투 바꿔요.
알았다.
응.
해볼게.
아니 근데 사투리를 하라 그랬지 반말을 하라고 하진 않았어요.
아니, 사투리를 왜 자꾸 반말합니까?
해볼게요. 어.
존댓말 사투리는 잘 모르는 거예요.
요, 요 붙이면 되지.
존댓말 사투리는 잘 모른다고요?
알았어요.
그래.
자, 해볼게요.
사투리 기억나죠?
쬐끔쬐끔. 엄마가 집에서 쓰시니까.
아, 조금 전라도 말로 뉴스할 수 있어요?
이천이십오 년 라이징 스타가 나타났다고 합니다. 전라남도 광주 출신의 정재희. 참 귀인 있다고 하는데요. 어떤 귀인일지 한번 알아봐야겠죠? 탁재훈 씨?
난들 알아요, 그거를.
아무것도 모르겠는가? 어떻게 그럴 수가 있대?
아, 나 내가 뭘, 한, 뭘 한다고 나한테 그걸 물어요. 난, 아, 또 아가씨, 그 솔찬이 그, 뭐요?
자꾸 모른다고만 하시는지. 뭐요? 왜요?
이게, 아, 이게 뭐가 저, 좀 섞인 것 같아, 사투리가.
아, 전라도예요, 이거.
전라도 사투리 많이 잊어먹었네.
그러니까.
네.
표준어로 방송에 보도를 해야 되고, 있는 곳은 부산이라 다 부산 사투리를 쓸 테고, 원래 어렸을 때 살았던 곳은 전라도고, 굉장히 헷갈리시겠네.
네. 네. 그것도 맞네요.
그러면은 삼 개 국어를 하시고 영어는 못 하시는 거죠?
영어 사실 좀 해요.
그럼 혹시 영어로 뉴스도 됩니까?
아, 그거? 아, 그러지 마요. 너무 짓궂다.